10, 9, 8, 7, 6, 5, 4, 3, 2.
잼잼 무슨 잼 쟁반같이 둥근 잼 어디 어디 떴나 jamlive 떴지. 안녕하세요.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jamlive. 오늘은 잼스 무비로 인사드리는 저스티 저스티 잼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셨습니까? 주말은 신나요. 예, 그리고 또 3월 어떤 새학기 그리고 또 새학년 이런 어떤 긴장감 속에 보내다가 4월이 되니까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봄이 오니까 주말이 더 신나고 벚꽃 구경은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최고의 토요일이 되셨길 바라면서 하루 마무리는 뭐와 함께 누구와 함께 잼 아저씨와 함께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벚꽃놀이 갈 사람도 없고 데이트할 사람도 없어요 라고 하신다면 그냥 9시에 잼 아저씨랑 데이트하는 걸로, 그것마저도 싫으시다면 그냥 집에 있는 컴퓨터 윈도우 업데이트 하시는 걸로 부탁을 드릴게요. 그것마저 싫으시다면 연예가 중계 게릴라 데이트 이런 거 보시면서 아, 보리님께서 잼아저씨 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보리님. 나도 네가 보고 싶어서. 쭈야님 쟁반같이 둥근 얼굴이네요. 제가 좀 둥글둥글하죠? 현왕님 오늘따라 잘생겨 보이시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그 스카이캐슬의 정준호 씨, 우리 준호 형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안경도 그렇고. 아, 하지만 여러분들 반응을 보니까 그냥 스카이 캔슬, 그 계획을 캔슬하는 걸로. <laughs> 자, 식사들은 하셨습니까? 예, 식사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뭐 드셨는지 한번 채팅창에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지금 식사를 못했어요. 예, 오늘 이상하게 바빠가지고 식사를 못했는데, 아, 오늘따라 왠지 떡볶이 먹고 싶다. 예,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 특히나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 묵고 먹고 추억의 국물 떡볶이라고 있어요. 묵고 먹고 추억의 국물 떡볶이. 요게 그 추억 맛이랑 매운맛이랑 짜장 맛 세 개가 있는데 추억 맛이 이제 오리지널 맛이에요. 딱 우리가 생각하는 그 떡볶이 맛. 아무튼 그거 세 개 한 세트를, 제가 이 얘기 왜 하냐? 타임딜, 타임딜. 예, 나 많이 팔아야 돼. 자, 아무튼 우리 잼러들에게 그 3종 세트를 11,100원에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다 조치 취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11,100원에 37% 이게 저렴한 거예요. 정상가보다. 그렇게 제가 다 수 써놨으니까, 제가 다 동생들 시켜가지고 다 얘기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구매해서 드시길 바랄게요. 타임딜. 그리고 배송비는 안 받을게요. 아, 기본이다. 배송비 안 받을 테니까 떡볶이 좋아하는 잼러분들 오늘 이제 방송 끝나자마자 타임딜 놓치지 마시기를 바랄게요. 루비님께서 잼아저씨 옷 저승사자. 아, 루비님, 예. 아, 아이디 잊지 않을게요. 예, 그리고 세로링님, 핵 맛있다고. 그리고 라떼님, 차돌박이 먹었어요. 어우, 라떼님 부자, 부자, 소고기 차돌박이. 자, 65,000분 넘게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퀴즈 풀기 전에, 잼스 무비 시작하기 전에 영화 관련 소식 하나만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아, 바로바로 2019년 봉준호 감독님의 작품이자 연기파 배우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영화 기생충과 관련된 소식인데 4월 9일 화요일 밤 9시입니다. 토요일 밤, 일요일 밤, 월요일 밤 3일만 자면은 4월 9일 화요일이잖아요. 그날 밤 9시에 5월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 기생충과 잼라이브가 콜라보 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께할 예정입니다. 상금 1,000만 원 그리고 예매권 500매 드릴 예정이니까 통 크게 쏠 예정이니까 꼭 함께해 주시고요. 그날 특별히 기생충의 첫 번째 예고편 우리 잼러들이랑 같이 보면서 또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영화 좋아하시는 잼러분들은 잼스 무비만 찾지 마시고 4월 9일 화요일 밤 9시에 헤쳐 모이자고요. 아시겠죠? 이힛이힛님이 나 저거 저거 보고 싶어 라고 하셨네요. 우리 잼라이브와 함께 미리 기생충에 대한 기대를 잔뜩 올려놓아 보자고요. 아시겠죠? 오늘 상금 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위너분들 중 10분 추첨해서 10,000원씩 쏘도록 하겠습니다. 총 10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아, 어떻게 쏠까? 첫 번째 문제 화살 쏠게요. 첫 번째 문제 쏩니다. 아, 아니다. 아, 미안합니다. <laughs> 이번 문제 풀기 전에, 아, 괜히 멋부려서 진행 잘하는 척했어. 이번 문제 풀기 전에 그림 먼저 보고 올게요. 그림 나라. 오, 이거 뭐지? 판다도 있고, 주먹도 있고, 이게 뭐지? 자, 문제 바로 쏩니다. 다음 이모티콘에서 연상되는 영화 제목은 주토피아, 드래곤 길들이기, 쿵푸 팬더.
아, 쉽다. 아, 이 문제는 정말 easy easy very easy. 아주 난이도 어떤 0.0000001 굉장히 쉬운 그런 문제입니다. 당연히 예, 팬더가 있고 그리고 주먹이 있어요. 예. 아, 주토피아는 조금 예, 거리가 있겠죠. 드래곤 길들이기도 아니고 정답은 쿵푸 팬더입니다. 66,000여 명 축하드립니다. 저 팬더 이름이 뭐였죠? 포였죠. 포. 예, 포가 쿵푸를 배워서 적을 물리치는 영화. 아, 너무 귀엽죠. 예, 그리고 어떤 그 판다의 움직임이 아, 진짜로 뭔가 막 깨물어주고 싶고 만지고 싶고 막 그래요. 아무튼 판다, 쿵푸 팬더, 판다 아주 장사를 잘하는 그런 동물이죠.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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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판다. 이것도 판다, 저것도 판다. 반대로 소비를 잘하는 동물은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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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어흥. 두 번째 문제 드립니다. 영화 올드보이에서 최민식이 15년간 방에 갇혀 먹었던 음식은 군만두, 양장피, 난자완스. 15년 동안 양장피를 먹으면 너무 돈이 많이 들겠네요. 난자완스도 마찬가지고요. 가장 저 중에서 저렴한 음식이 정답이겠죠. 올드보이를 보신 분들은 뭐 쉽게 맞힐 수 있는 그런 문제고요. 자, 정답 바로 발표하죠. 정답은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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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만두. 64,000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최민식 씨가 굉장히 작은 방에 갇혀 있잖아요. 15년 동안. 오대수는요. 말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갇혀버렸어요. 그래서 군만두만 먹고 15년 동안 그렇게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죠. 뭐 헐리우드에서도 리메이크된 영화 올드보이, 한국의 자랑스러운 올드보이입니다. 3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3번 문제 바로 드립니다. 이 이미지는 어떤 영화 포스터의 일부분일까? 범죄와의 전쟁, 극한 직업, 수원 왕갈비 통닭. 아, 이 영화 정말 올해 초 설 연휴 때 특히 우리나라를 뭐 그냥 뒤흔들었던 영화죠. 대한민국을 웃겼던 그런 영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영화배우 이병헌이 아니라 감독님 이병헌 감독님이 연출한 영화죠. 정답은 극한 직업. 6만 2천여 명 많이 맞춰주셨습니다. 98%의 정답률. 1600만 관객을 돌파했나요? 최종적으로. 아무튼 역대 흥행 영화 2위에 올랐어요. 역대 흥행 영화 1위가 명량이었는데 그 바로 직전까지 흥행을 했다라는 거. 한국의 어떤 영화사를 다시 썼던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수원 왕갈비 통닭은 이제 434분이 선택해 주셨는데 이거는 이제 극한 직업에서 주인공들이 차린 가게 이름이죠. 수원, 저희가 이제 진행하고 있는 곳은 이제 서울 강남인데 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사당보다는 멀고 의정부보다는 가까운. 사당보다 먼 의정부보단 가까운. 아, 오늘 드립 좋다. 오늘 드립 너무 좋아요. 드립 드립 드립다 그냥 해드릴게요. 4번 문제 주세요.
4월에 개봉하는 어벤져스 시리즈의 제목은 어벤져스 새드 엔딩, 어벤져스 유니버스, 어벤져스 엔드게임. 자, 4월에 개봉하는 어벤져스 시리즈의 제목입니다. 오, 이게 요번 달이네요. 요번 달에 어벤져스 시리즈가 다시 돌아왔어요. 어벤져스 시리즈는 진짜 와, 그냥 가슴이 두근두근하죠. 예, 정확한 제목을 맞춰주셔야 돼요. 5만 6천여 명이 선택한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정확한 정답입니다. 12,000여 명이나 하트로 부활하셨군요. 아무튼 4탄이에요. 어벤져스 시리즈의 4탄이고 포스터가 미리 공개됐죠? 그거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짜잔! 야, 그냥 듬직하다 그냥 벌써. 이번 달 24일 개봉 예정이고 역시나 이번에도 영화의 주역들이 내한하기로 되어 있어요. 그 레드카펫 현장에서 어떤 열기를 여러분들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5만 6천여 명과 함께 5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5번 문제 드립니다. 스파이더맨 역의 토비 맥과이어는 CG 없이 이 장면을 성공시켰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한번 볼게요. 우와! 이거를 CG 없이 성공시켰다고요? 맞으면 O고 아니면 X입니다. 토비 맥과이어. 이게 저게 지금 그냥 막 실이 묶여있거나 그냥 CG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CG 없이 장면을 성공시켰으니까 문제를 냈겠지? 정답은 그렇습니다. O입니다. 5만 3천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게 그 손바닥에 접착제로 이제 쟁반을 붙인 다음에 무려 16시간 만에 성공한 장면이고 시도는 156번입니다. 토비 맥과이어. 아, 저도 그래서 이 잼라이브의 어떤 그 정말 열심히 하는 진행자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 장면을 재현하기 위해서 오늘 2시간 동안 연습했어요. 자, 딱히 쟁반이 없어서 가보겠습니다. 던지세요! 뭐야, 이렇게 던지면 어떡해. 자, 미안합니다. 다음에 성공해 볼게요. 죄송합니다. 자, <laughs> KMH님이 이거 기사에서 봄이라고. 예, 요거 좀 유명한 얘기긴 해요. 그래서 이제 96%나 맞춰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확히 절반의 문제를 풀어봤고요. 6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주세요. 다음 중 영화 평가 지수가 아닌 것은 골든 에그 지수, 콜라 지수, 로튼 토마토 지수. 영화 평가 지수가 아닌 거. 그러니까 두 개는, 보기 중에 두 개는 우리 영화 덕후들이잖아요. 예, 이 잼러이자 어떤 무비 덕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익숙한 그런 보기예요. 그런데 하나는 아, 이거 뭐야, 이런 거 없는 거예요. 그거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정답은요? 콜라 지수. 4만 7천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많이 맞춰주셨는고 하니 오늘 힌트를 드렸기 때문이에요. 매일매일 네이버 모바일을 통해서 잼라이브 힌트를 만나보시는 여러분들, 오늘 힌트 뭐였죠? 기억해 봅시다. 영화 보기 전 토마토와 에그 확인은 필수. 네, 맞습니다.
골든 에그 지수는요, 그 미개봉작을 평가할 때 영화를 미리 본 관객들이 그 영화를 평가할 수 있도록 하는 체계고, 로튼 토마토 지수는 정말 공신력 있는 그런 지수죠. 로튼 토마토라는 영화 관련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영화에 대한 평가를 나타내는 지수고, 콜라 지수는 없습니다. 없어요. 예. 자, 7번 문제로 짱슬기짱님이 블랙핑크 지수라고, 러블리즈 지수, 러블리즈 서지수. 예. 지수로 한번 가볼까요? 내 여자친구는 서지수라고 최병민님께서 거짓말 해주셨네요. 예. 아무튼 뭐 진실이라면 영원한 사랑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잼아저씨 저질이라고 우리 박재용님. 예. 저는 저질이 아니라 저는 다혈질입니다. 다음 문제 드릴게요. 영상, 아, 미안합니다. 아, 또 왜 이렇게 오늘 이게 안 맞지? 영상 보겠습니다. 저 이 영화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문제 바로 드립니다. 방금 본 장면은 어떤 영화 속 한 장면일까? 화려한 휴가, 1987, 변호인. 아, 어떤 그 시대상이 담긴 영화들이에요. 뭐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들이죠, 다. 그리고 실제로도 흥행에 성공을 했고, 엄청난 흥행에 성공을 했고. 그런데 방금 보셨던 장면은 뭐 세 작품에 다 등장할 수가 없죠, 현실적으로. 아, 요 영화의 한 장면을 저희가 보여드린 겁니다. 그 작품은 바로 1987. 45,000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아, 영화 1987. 장준환 감독님의 영화죠? 아닌가? 맞죠? 예. 1987년 6월 항쟁의 배경이 됐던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배경으로 한 영화입니다. 정보객님이 아재 잘생기심 감사합니다. 잘생겼다는 얘기 믿지는 않지만 좋아는 합니다. 예, 감사드릴게요. 배터리 없어요. 빨리 해주세요. 예, 배터리가 없을 때 이제 보조 배터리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보조 배터리는 뭐가 좋냐면요, 그 자축인묘 진샤오미 보조 배터리. 자, <laughs> 야, 드립이 그냥 최고다. 드립 최고다. 이야, 이야. 자, 8번 문제 주세요. 2006년 개봉한 영화 괴물은 어떤 사건을 모티브로 제작되었을까? 더글라스 사건, 로버츠 사건, 맥팔랜드 사건. 아, 괴물. 이 작품이 벌써 13년이 됐어요. 2006년작이면. 봉준호 감독님 영화죠. 그리고 이 괴물, 예, 송강호 씨, 뭐 배두나 씨 등장을 하고 실제 사건을 모티프로 제작이 됐어요. 그 사건의 이름은 바로 맥팔랜드 사건입니다. 기출문제였어요.
잼라이브에서 한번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때도 틀리고 지금도 틀렸습니까? 그때는 틀렸지만 지금은 맞추셨길 바라면서 맥팔란드 사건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33,000여 명이 맞춰주셨네요. 2000년에 이제 주한미군이 한강에 독극물을 무단 방류했어요. 그래서 영화 괴물의 모티프가 됐죠. 아무튼 저희가 4월 9일 화요일 밤 9시에 기생충과 같이 영화 기생충과 같이 콜라보레이션 한다고 그랬죠. 예, 진짜 기생충이랑 콜라보를 하는 게 아니라 영화 기생충이랑 콜라보를 하는데 그 기생충의 감독님도 봉준호 감독님이고 괴물도 봉준호 감독님이네요. 그리고 또 송강호 씨가 또 두 작품 다 등장을 하고 괴물도 재밌게 봤었고 기생충도 얼마나 재밌을지 4월 9일 화요일 밤 9시에 우리 또 잼러들 그중에서도 영화 덕후들 모두 모이자고요. 아시겠죠? 자, 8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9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33,000여 명 두 문제만 맞히면 오늘 상금 다 가져갑니다. 9번 문제 주세요. 인도 영화 당갈에서 주인공들이 도전하는 스포츠 경기는 레슬링, 복싱, 배구. 인도 영화 당갈. 조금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 영화 덕후들이라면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인도는 뭐 정말 영화 산업이 잘 발달한 그런 세계적인 나라 중 하나이기도 하죠. 예, 인도 영화들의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 자, 정답은요? 레슬링이네요. 25,000여 명, 약 4분의 3 정도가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이 작품이 작년에 개봉을 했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포스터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딱 봐도 이제 레슬링 포즈가 나오네요. 인도 여자 레슬링 금메달리스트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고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들이 많죠. 우리나라에도 그 영화 코리아, 예, 뭐 하지원 씨 주연의 코리아, 그 남북 단일팀 탁구 여자 단일팀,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우생순, 우리 여자 핸드볼 대표팀, 그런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들이 감동적인 영화들이 많습니다. 자, 이제 한 문제만 맞히면 우승입니다. 25,000여 명이 final round에 진출하셨네요. 수수님께서 헛, 오늘 완전 잘한다 나라고. 나 오늘 진행 완전 잘하는 것 같아. 내가 진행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채팅창에 하트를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리 좀 보여주세요. 예, 아, 오늘은 이제 오리가 나올 만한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까 오리 어디 갔지? 예, 오리를 보고 싶으시다면 요 오리가 과연 마지막 문제 등장할 수 있을지, 어려운 문제가 나올지, 과연 어떤 문제가 나올지 일단은 final round 크게 외쳐보길 바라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하트를 남겨주고 계시네요. 너희들이 나를 좋아해서 나도 너희들이 좋아. Final round. 자, 이제 하트는 그만 남겨주세요. 이런 사랑 부담. 자, 10번 문제 <laughs> 주세요. 다음 헐리우드 스타 중 아역 배우 출신이 아닌 사람은 크리스찬 베일, 스칼렛 요한슨, 나탈리 포트만, 브래드 피트.
아, 사지선다네요. 예, 마지막 문제 사지선다. 예. 아, 잘 풀어왔는데 마지막 사지선다에서 삐끗하고 넘어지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역시 여러분들은 영화 덕후 많이 맞춰주세요. 지금 뭐 3분의 2 정도가 우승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정답은 브래드 피트! 16,000여 명이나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조각 같은 외모를 가진 브래드 피트. 어려서부터 굉장히 잘생겨서 왠지 아역 배우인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브래드 피트는 이제 25살 때 데뷔를 했어요. 무인지대라는 영화를 통해서 데뷔를 했지요. 브래드 피트는 조각이고 잼아저씨는 뭘까요? 공통점이 있어요. 나도 조각은 조각인데 나는 산산조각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무튼 다른 배우들은 그럼 아역 배우가 맞는지 확인해 보고 위너 발표할게요. 나와라! 크리스찬 베일의 아역대, 그리고 스칼렛 요한슨이 나홀로 집에 3에서 기억나실 거예요. 그리고 나탈리 포트만은 너무 유명하죠. 레옹에서 이제 아역 배우였습니다. 이렇게 잘 성장을 해서 이대로만 자라다오라는 그런 어떤 팬들의 바램과 염원을 지켜줘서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타들, 헐리우드 스타들 존경합니다. 잼 러브님께서 아싸 울가족 3명이 우승 신나요. 오늘 가족 회식 하셔야 되겠다. 예, 이렇게 핸드폰이라는 게 소통 부재의 주범이었는데 이렇게 잼라이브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잼라이브를 통해서 그동안 좀 소원했던 친구들 혹은 연인들 혹은 대화가 뜸했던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매일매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잼아저씨의 매력에도 매일매일 푹 빠져보시길 바라겠고요. 퀴즈쇼를 빙자한 잼아저씨 팬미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농담이고요. 오늘의 위너들 바로 발표합니다. 그리고 앞에 나오는 10분은 10,000원을 타가시는 분들이에요. 아주 경쟁률이 높았겠죠? 오늘의 위너입니다. 예, 오늘의 위너 16,247분이고요. 소희히히, 영현이, 원성민 스타, 임서연, 박지연, 미쁨, 황구, 조영배, 하얀파도님이 10,000원씩 타셨네요. 아, 이분들은 winner of winner입니다. 위너들 중에서도 아주 럭키, 아주 행운의 주인공들이에요. 다시 한번 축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벌써 인사드릴 시간이에요. 너무 예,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아, 눈물 흘리지 마시고 저와 헤어진다고 해서 세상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내일 다시 또 만날 수 있으니까 내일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고, 내일은 1일 2잼이라는 거, 그리고 4월 9일 화요일 영화 기생충과 콜라보레이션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타임딜 뭐였죠? 뽑기 뽑기 떡볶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맛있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타임딜 보고 아 맛있겠네, 가격 괜찮네 하면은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요거 괜찮더라고요. 맛있더라고요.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그런 떡볶이입니다. 내일 1일 2잼 낮 2시에 잼라이브 이 자리에서 다시 모이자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